8일 구청 회의실에서 해외 관광객 유치 활성화를 위한 관광진흥자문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강남구 관광 활성화 방안에 대한 현실성 있는 자문을 위해 관광 분야에 대한 풍부한 지식과 경험을 겸비한 자문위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신규위원에 대한 위촉장이 수여됐으며, 강남구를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한 다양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강남 관광브랜드 3개년 추진 전략, K스타로드 3차 조성 등 강남구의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 관광 브랜드 개발과 연계산업 육성에 관한 위원들의 자유로운 토론으로 관광정책의 내실을 도모했습니다. 강남구 관광진흥자문위원회는 시책 수립과 관광자원 개발, 상품 개발 및 관광객 유치에 관한 사항 등을 자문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